오늘은 인터넷으로 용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요즘 뭐 유튜브 하시는 분이 많이 쓰신다는 거를 주변에서 이야기가 많아서 한번 궁금해서, 또 만드는 업체도 제가 잘 아는 분들도 있지만 궁금해서 소비자분들처럼 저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게 뭔가 보시죠. 이게 뭐야? 텅스턴, 뭐 텅스텐? 아, 이 바늘 크네. 그 뭐 이게 뭐 요새 뭐 좋다 해서 5g짜리 뭐 파루크? 뭐야? 바늘이 8g 말인가? 4개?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거는 고감도 고비중. 여기 케이스 잘 만드네 이거. Pulling action. 뭐 pulling action이고. 요래가 요래 생겼다 이 말이네. 중요한 컴팩트 최소화 중심. 뭐 이런 저런 저런 이야기. Made in China. 예, 주위에 뭐야. 왔다 야 뭐. 오우씨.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요래가 오, 뚫리지노 이거. 아, 요래가 그냥 바로 그냥 걸어놓은 거네. 이렇게 요렇게. 아, 바늘 크네 이게. 머리 대가리 이거는 머리는 작은데 엄청 크네 바늘. 아씨, 바늘 작아야 되는데 너무 큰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원하는 건 이게 바늘이 작은 거였는데 잘못 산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산 거니까 어쩔 수 없죠. 바늘 작은 걸 사보고 싶었는데 하여튼 뭐 포장이 거꾸로 했나? 뭐 요래 생겼어. 요거 두 개 샀고, 뭐 배터리, 리튬, 정품 문라이트, 리튬 배터리. 참 신기하네. 하고 요거 나중에 리뷰 한번 해야 되는데, 이거 가이드라인 백이 이게 뭐 유명하다더라고요. 뭔지 궁금해서 이것도 샀고요. 다음 영상에 제가 뜯어서 한번 보여줄게요. 그 다음에 뭐 볼락 캐스팅, 뭐 이거 사하고 그 백상사 사장님 만드는 걸 건데 그래. 캐스팅 스페어 3g짜리 잘 만들으셨는가 봐요. 옛날에 그 만드는 데도 가보고 이랬는데, 요거 하고 뭐 이게 뭐 이거 뭐 F 타입? 뭐 그래 돼 있네. 뭐 이거 있고, 이거는 뭐 뭐야. 아, 이게 차이가 나구나. 이게, 이 김에. 예. 맞아, 요거를 샀네요. 아주 요렇습니다. 리뷰는 따로 해드릴게요. 요거 궁금해서 샀습니다.